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이쪽이 사막이에요. 사막이고 여기 앞에 술집도 있네. 안 들어가지만 여기는 술집이 있는데 아직 문을 안 연 것 같아요. 아마 밤에 열겠죠? 이거 뭐야 이거 웬 카우보이 같은 애가 있어. 이 사막은 되게 험난해가지고 여기서 탈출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마 이거를 타고서 넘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. 한번 넘어가 봅시다. 점프 뛰어가지고 이런 거 넘어가는 거 상당히 쉽죠? 이 바닥은 모래바다인가봐요. 모래바다. 모래로 이루어진 그런 바다가 있어가지고 저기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점프 뛰어가지고 세이브하는 게 <laughs> 가장 중요하죠. 뭐든지 세이브가 가장 중요하다. 이거 뭐야? 웬 맥주병 같은 게 있어. 해골 맥주병인데? 아, 이거 맥주 쓰러진 건가 보다. 맥주가 엎어져가지고 이렇게 물이 됐나봐요. 이거는 이거를 점프 뛰어서 넘어가야 되는 것 같고, 이거 세이브한 다음에, 아, 이거 그냥 이거 타고서 넘어가면 되나 본데? 왜 이렇게 듬성듬성 나 있어 이거? 어? 이거 넘어갈 수 있겠어? 듬성듬성 나 있어가지고. 열쇠를 찾아라 딱 써있네요. 열쇠를 찾으라고. 이쪽 가가지고 열쇠를 찾으려면은, 아, 여기다. 여기 열쇠 여기 바로 앞에 딱 보이죠? 이거 열쇠 클릭한 다음에 와가지고 열쇠로 문을 열면 되는 것 같아요. 문을 열려면은 이거 밟고서 또 올라가야 돼. 올라가서 이 문을 열고서 들어갈 수 있어요. 저는 쏙 들어왔다. 바로 들어와 버렸죠? 이거 뭐야? 아, 용암인가봐. 이거 용암이 있는데 여기도? 사막에도, 아, 이 금괴다, 금괴. 이거는 용암 안에 금이 있어요. 금. 금이 녹아버리겠는데 이거 잘못하면. 녹으면 이거 본전도 못 뽑는데. 이거 클릭하라고. 클릭 됐다. 세이브하고 이거는 저거 피해서 가야 되나봐. 깜짝 놀랐네. 이거 나오는 기차 같은 거 피해서 가야 되나봐요. 광산에서 저런 거 많이 사용하죠? 저런 거 안에다가 석탄 담아가지고 사용하잖아요. 그거 넘어서 가야 되나봐. 여기는, 아, 이 널판지 타고서 가면 되는 것 같은데? 이 널판지를 이렇게 밟고서 올라가면 되겠죠? 아마 이거는 만들어 놓은 다리 같아요. 간이다리 같은 거? 쉽게 올라가려고 만들어 놓은 다리 같은데, 여기 세이브하고 이쪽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? 그냥 가면 돼. 아, 안 돼. 이 돌멩이 조심해서 갔어야 돼. 여기는 아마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. 들어가 보자. 안 돼. 이거 뭐야. 안 돼. 금이, 내 골드가 다 떨어져 버렸어. 이 금을 밟고서 가야겠다. 미안해. 하지만 나는 이 금을 밟고서 탈출해야 될 것 같아. 이 금 하나 가져가면 엄청 떼부자가 될 것 같은데? 금이 이렇게 크다니. 저렇게 큰 금. 참을 수가 없는데? 여기는 이거 뭐야? 이거 정갈이야? 아, 정갈 엄청 귀엽게 생겼어. 이거 봐. 안 돼. 정갈 왜 이렇게 귀엽게 생긴 거야? 꼭 풍선으로 만든 <laughs> 정갈 같아.
이쪽 가서, 아, 이거는 이 막대 타고 가는 거구나. 이 막대를 밟고서 천천히 가야 된다. 천천히 가서 여기 점프 뛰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한번 가볼까? 아, 이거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한번 점프 뛰어서 가볼게요. 핫, 오케이, 성공. 점프 뛰어서 가는 거 참 쉽죠? 안돼, 여기는 거대한 스네이크가 있어. 이거 뭐야 이거. 웬 스네이크야? 스네이크인데 이거 얼굴이 꼈는데? 광산에 껴버렸는데 얼굴이? 뭐야 이거. 그냥 들어가면 되잖아. 가고 됐다. 성공. 이거 웬 사람 뇌가 있어. 근데 사람 뇌가 있고요. 이거, 아, 이건 하나 선택해서 가는 것 같은데 이거는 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. 아, 첫 번째가 아닌데 저거 뭐지? 이건 웬 고리 같은 게 있어 이거. 아, 안돼. 고리보다 죽었다. 아, 이런 데서 죽다니. 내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는구만. 이거는 점프 뛰어서 이렇게 가면 돼요. 점프를 조심스럽게 뛰자. 한번 죽었기 때문에. 됐다. 넘어와서 여기는 어디야? 안돼! 동굴 안에 이거 웬 아몬드 땅콩 소세지가. 이렇게 가자. 밖으로 나왔다. 밖으로 나왔는데 이 상자를 밟고 가야 되거든요. 이 상자를 밟고 가야 되는데 이거를 점프 뛰어서 이렇게 밟고서 갑시다. 됐다. 열차다. 기차가 있어요. 아마 이 기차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죠? 안으로 들어가면은 쏙 들어가죠. 쏙 들어갔어요. 어디, 아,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네. 올라가서 요 다이나마이트다. 다이나마이트. 다이나마이트 조심해서 가고, 여기 세이브하고. 이거 상자 밟고 가는 건가? 아, 상자를 안 밟고 가는 거였네. 됐다. 상자를 밟지 않고 가야 되거든요. 이렇게 간 다음에 조심 조심. 됐다. 세이브하고. 요거는 지금 뭐가 떨어져 흘러내리고 있는데? 터졌나봐요. 이거 기름인가? 기름 같은 게 흘러내려오나봐. 이거 뭐야 이거. 이렇게 가면 되지 않을까? 이거 왠지 밟으면 안 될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간 다음에 들어왔다. 다음은 어디야? 뭐야 이거. 뭐야 이거. 왜 이렇게 허무해. 깬 게 너무 허무한데요? 그러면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고마워요.